자, 오늘은 직선의 방정식, 말 그대로 직선의 방정식을 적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공식과, 자, 오늘은 이제 식을 기본적으로 만드는 식들에 대한 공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자, 그 전에 우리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거는 우리 일단 기본적으로 y는 ax 플러스 b의 형태를 만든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기울기랑 y절편 이런 식을 찾은 다음에 식을 적는 방법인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기울기가 m, y절편이 n이 주어졌다라는 이야기는 바로 여러분들이 어, 기울기 주어졌고 y절편 주어졌다라는 이야기는 다이렉트로 바로 일 차 방정식을 적을 수 있겠죠. 직선의 방정식. 그래서 y는 mx 플러스 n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요거 여러분들 되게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자, 어, 기울기가 m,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식을 적는 방법인데, 어, 원래는 여러분들 기울기 이용해서 식을 만든 다음에 한 점을 대입해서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는데, 중학교 때. 자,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때는 기울기랑 한 점 주어졌을 때는 다이렉트로 바로 식을 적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어떻게 적어줘야 되냐? y는 기울기 m으로 묶은 다음에 문자 x에서 주어진 점 x값을 빼주면 되고 y값은 바로 다이렉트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기울기가 <clears throat> 삼, 점 이, 삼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했을 때 다이렉트로 바로 식을 적도록 할게요. y는 기울기 삼으로 묶어준 다음에 <clears throat> 점 x에서 주어진 점 이를 빼주면 되고, 부호는 반대, y값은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육에다가 삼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식을 정리하는 습관 꼭 들여줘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음, 저번 시간에 우리 기울기 구하는 공식이 있었죠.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그런 식으로 해서 기울기를 구한 다음에 두 점 중에서 한 점을 선택해서 방금 배웠던 이 번 공식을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 여러분들 공식이 아니니까 바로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어, 이, 일, 예를 들어서 뭐, 뭐, 삼, 오를 지나는 직선. 자, 조금 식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뭐 팔, 오를 지나는 직선, 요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울기를 먼저 구해줘야 되는데요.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팔에서 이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뺐으면 y 값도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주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은 기울기는 육분의 사, 약분해서 삼분의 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y는 기울기 삼분의 이를 찾았고 x에서 저는 이 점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x에서 이를 뺀 다음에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y는 삼분의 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일이랑 뒤에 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 점이 주어졌을 때는 어, 앞에서 배웠던 공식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x절편이 a, y절편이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 다이렉트로 구하는 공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일, 이렇게 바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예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음, x절편이 이, y절편이 삼이라고 주어져 있으면 어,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바로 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분의 x 플러스 삼분의 y는 일, 이렇게 적어주셔도 답은 답인데 어, 웬만하면 어, 전체적으로 분모, 분모가 없어지게끔 육을 곱해서 다시 y는으로 바꿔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어, 시험 볼 때 채점 받을 때 어, 점수 깎이지 않는 팁이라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 학교 담임선생님한테 물어보셔서 어, 이런 식으로 적어도 되는지 아니면 y는으로 고쳐야 되는지 꼭 물어봐 주시고요. 웬만하면 y는 해서 이런 기본 형태로 만들어 주셔야 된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일단은 일, 이를 지나고 x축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육십 도라고 주어져 있네요. 자, 이 부분, 이 부분 앞 시간에 기울기에 대해서 배웠을 때 알려줬는데, 자, 이게 x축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육십 도라는 이야기는 기울기가 주어진 거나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기울기는 여러분들 삼각비에서 탄젠트나 마찬가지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기울기 주어진 건데 기울기가 탄젠트 육십이 주어졌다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탄젠트 육십은 우리가 루트 삼이라는 거 여러분들 외워놨었고요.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 기울기 주어져 있고 점 주어져 있으면 다이렉트로 바로 식 만드는 방법이 있었죠. 그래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루트 삼, 그 다음에 x에서 일을 뺀 다음에 y 값은 플러스 이 해주시고요. 이 부분 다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Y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루트 삼 플러스 이 이렇게 적어주시면 계산할 거 다 계산했으니까 주어진 문제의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정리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어, 마이너스 사, 삼, b는 오, 영에 대해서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라고 주어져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내분하는 점부터 먼저 구해보고 시작하도록 합시다. 마이너스 삼, 사, 삼, b는 오, 영. 자, 우리 몇 대 몇? 이 대 일로 내분한다고 되어져 있고요. 내분하는 점 어떤 개념이라고 했었죠? 더하는 개념. 그래서 분모는 삼분의 이렇게 계산될 거고요. 크로스 크로스 곱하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쪽은 x값에 관련된 내용이니까 십, 그 다음에 곱해서 마이너스 사 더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곱하면 영, 그 다음에 더하면 삼 이렇게 될 거고요. 약분하면 이, 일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두 점 주어져 있으니까 기울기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기울기는 x 증가량 분의 이에서 영을 빼봤자 이가 될 거고요. 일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면 사가 돼서 기울기는 이라고 알 수 있고요. 자, 여기는 바로 y절편 주어졌잖아요. 이 부분이 영, 뭐가 됐다라는 이야기는 y절편이 주어졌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럼 다이렉트로 식을 바로 적으면 기울기는 이 엑스, 그 다음에 y절편 바로 적어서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에 대해서 볼 건데요. 자, 크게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거 삼각형과 사각형 이렇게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요. 자, 위에 적어놨지만 어, 삼각형 넓이를 이등분한다라는 이야기는 꼭지각을 지나가면서 마주보는 대변을 정확하게 이등분시키면 삼각형에서는 이렇게 넓이를 이등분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각형, 사각형, 사각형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중점만 지나가면 됩니다. 중점만 지나가면 어떻게 지나가든 어떤 점이 지나가든 어떤 직선이 지나가든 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한다라고 봐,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점은 어떻게 찾냐? 뭐 x값의 가운데, y, 그러니까 가로의 가운데, 세로의 가운데인데 조금 여러분들 정확하게 보면은 대각선의 중점에 해당하는 부분, 대각선의 중점, 대각선의 중점을 지나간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은 꼭지각을 지나가면서 마주보는 대변을 정확하게 이등분시키면 무조건 넓이가 이등분 되고요. 사각형은 중점만 지나가면 넓이를 이등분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로 x절편이 k, y절편이 이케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우리 위에서 절편들 주어져 있으면 다이렉트로 바로 식 만드는 방법이 있었죠. 자, x절편이 k라는 이야기는 k분의 x, k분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이케이분의 y는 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 좌표평면 그려놓고 보도록 할게요. A는 영, 영, B는 육, 영, 지금 이쪽은 육, 영, C는 육, 팔, D는 영, 팔. 자, 이 부분은 영, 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 육, 팔. 자, 이 부분이 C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자, 우리는 어, 이 지금 직선이 요 중점 넓이를 이등분 한다라는 이야기는 중점을 여러분들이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중점, 이 부분 중점에 해당하는 부분, 요 부분은 일단은 가로의 딱 가운데 이 부분 삼에 해당하는 부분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세로의 가운데 이 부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영 콤마 팔의 가운데니까 사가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 부분이 지금 중점 삼 콤마 사를 지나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형에서 지나간다, 위에 있다, 뭐 하라는 이야기죠? 대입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K값 구해주면 삼 콤마 사를 대입하면요. K분의 삼, 그 다음에 플러스 이케이분의 사는 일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K를 곱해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K를 곱하면 삼 플러스 약분해서 이가 될 거고요. 이 부분은 K가 될 거고요. K는 여러분들 뭐다? 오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